안녕하세요. 여러분, 지금 이거 모르시면 월 구십만 원 날립니다. 십일월 이십팔일부터 이천이십육 년 노인 일자리 역대 최대 백십오만 개 모집 시작합니다. 육십 세 이상이시면 누구나 신청 가능. 월 이십구만 원부터 최대 구십만 원까지 받으실 수 있어요. 첫째, 공익활동. 경로당 배식, 스쿨존 교통지도. 월 이십구만 원. 둘째, 사회서비스형. 유아돌봄, 경로당 도우미. 월 칠십육만 원. 셋째, 유아돌봄 특화형. 월 최대 구십만 원. 신청은 초간단. 주민센터 방문하거나 전화 천오백사십사 삼천삼백팔십팔. 온라인도 가능해요. 신청 기간 십일월 이십팔일부터 십이월 이십육일까지 딱 한 달뿐입니다. 생계급여 수급자, 건강보험 직장가입자, 장기요양 등급자는 제외되니 확인하세요. 지금 바로 신청하세요. 자세한 내용은 전체 영상 링크 확인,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필수. 주변 어르신들께 꼭 공유해주세요.